4명의 학생 A, B, C, D에게 같은 종류의 연필 5자루랑 같은 종류의 공책 5권을 다음 규칙에 따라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여기서 연필을 여기 검은색 동그라미라고 할게요. 이렇게 같은 거니까 똑같이 생겼겠죠. 그 다음에 공책은 여기 이제 X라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4명의 학생 지금 A, B, C, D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첫 번째 A가 받는 연필의 개수는 4개 이상. 여기서 A가 가질 수 있는 거는 요거 4개거나 5개겠죠. 그래서 여기 4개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이게 첫 번째 경우고, 그다음 두 번째 A, B, C, D인데 A가 연필을 5개 다 갖는 경우일 수도 있겠죠. 그럼 이때는 4개니까 3명 중에 1명이 연필 1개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경우의 수 3을 이제 갖고 시작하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C가 이렇게 받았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연필은 이 문제에서 배열이 끝났고, 맞나요? 그 다음에 이제 공책을 나눠줘야 되는데 공책보다 연필을 더 많이 받는 학생은 1명이래요. 그러면 이게 어떤 게 있어요? 그쵸? 연필을 더 많이 받는 애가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여기에서 얘가 연필을 더 많이 받는다면 C는 적어도 공책을 하나 가져야겠죠. 이렇게. 맞나요? 그러면은 얘는 연필을 더 많이 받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해할 수 있겠나요? 그 다음에 4개의 공책을 이 4명한테 추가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 경우의 수가 뭐죠? 그 경우의 수가 중복조합이잖아요. 같은 거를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니까. 그래서 서로 다른 4명한테 중복 허락해서 4번 뽑아서 뽑힌 만큼 공책을 나눠주는 건데, 이 중에서 빼는 거 있죠. 뭐 빼야 돼요? 그래서 A가 남은 공책 4개를 다 가져가면 안 되잖아요. 얘가 연필 더 많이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한 가지를 빼줘야 되는 거고 1. 이해됐나요? 아, 그래서 얘가 연필을 더 많이 받는다 그러면 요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건데, 이럴 수가 있죠. 얘가 연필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얘가 연필을 더 많이 받아야 되니까 이때는 얘가 공책을 받으면 안 되잖아요. 공책은 얘네들한테 나누어 주면 되는 거죠, 지금. 나누어 주는데, 그러면 얘가 아까처럼 일단 연필 수만큼 공책은 가지고 있고, 그럼 요 순간 얘가 연필을 더 많이 갖게 되는 거죠. 맞나요? 그리고 나머지 공책 하나를 여기 3명 중에서 한 명한테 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 경우의 수가 얼마? 그쵸? 3, 지금 이러한 경우의 수고 있는 거죠, 지금.
맞나요? 요거가 이렇게 공책을 나눠주고 얘는 더 이상 받을 수 없고 여기 중에 한 명 더 주면은 얘가 연필을 더 많이 받는 한 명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이러한 경우의 수가 있게 되는 거네요. 맞나요? 아까 지금 이렇게 생겼던 거고. 그리고 얘는 좀 수월하죠. 왜냐하면 연필을 다 줬기 때문에 얘가 연필을 더 많이 받는 유일한 학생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공책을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나눠주면 되는 거죠. 4H5 하면 되는데 안 되는 게 있죠. 뭐가 안 되죠? 그쵸? 여기에 공책을 다 주면 안 되는 거죠. 얘가 연필을 더 많이 받는 학생이 되니까 요 한 가지 경우 빼주는 거죠. 이렇게 1, 지금 이렇게. 그럼 이 문제는 얘랑 얘 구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3 곱하기 요 계산하면은 7C4, 7C3이랑 같은 거고 얘는 35 더하기 2 지금 이렇게 나오네요. 얘는 3 곱하기 37이기 때문에 이거는 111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얘는 계산하면 8C5 마이너스 1, 8C3 마이너스 1 되니까 얘는 55가 되네요. 그럼 111 더하기 55 정답은 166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